오늘은 개그맨 동생한테 하루 종일 쫓아다니면서 웃겨달라고 했을 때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아야, 상아야,
아, 네.
웃겨줘.
에?
웃겨줘. 나 너무 심심해. 웃겨줘.
아, 몇 시에요, 지금? 아.
웃겨줘. 웃기다. 웃기다, 웃겨. 너 왜 기침하냐? 응?
네?
너 왜 기침해?
장기침.
나비에도 잔나비가 있는 것처럼 기침에도 장기침이 있지. <laughs> 야, 이제 네가 웃겨봐. 어?
웃기라고요?
어. 네가 좀 전에 웃겨줬잖아.
아,
어?
아, 갑자기 뭐 생뚱맞게.
아, 개그맨이잖아. 웃겨줘.
그만해요.
어?
그만하시라고요.
뭘 그만해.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
상아야, 웃기게 쳐봐. 웃기게. 어?
아, 이걸 어떻게 웃게 쳐요, 이걸.
개그맨이잖아. 아. 웃겨줘.
그만하시라고요, 진짜. 저 사실 개그맨 아니에요. 저 개그맨 아니에요.
웃겨줘. 아, 나 너무 심심해서 그래.
그만하세요. 그만하시라고.
상아야,
예?
웃겨줘. 한 번만 웃겨주라. 어?
아니, 그만하시라니까요, 진짜.
한 번만 웃겨줘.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너 개그맨이잖아.
아, 개그맨 아니에요. 저 안 할래요, 그냥.
아, 한 번만 웃겨줘.
아니, 아, 이런 사람이 어딨어. 그게 뭐 개그맨 계속 웃겨요.
웃겨줘. 개인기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야.
개인기가 없어요.
어?
개인기 없어요.
개인기가 없다고?
개인기 없어요.
<laughs> 뭐야 이게?
성대 보여주기.
<laughs> 야, 성대모사 같은 거 없어?
없어요. 성대 보여주긴 있는데 성대모사는 없어요. 예.
와, 상아야, 웃겨줘.
와. 아.
웃겨줘. 상아 진짜로 한 번만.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한 번만, 나 진짜 너무 심심해.
예?
웃겨줘.
좀 주무세요.
어?
주무시라고요.
아, 좀 웃겨주면 안 돼?
아, 주무시라고. <laughs> 주무시라고요, 제발.
상아 설거지 하니?
예.
그냥 웃기게 설거지 해봐. 웃기게. 웃기게. 재밌게. 어?
잠시만요. 칼.
야, <laughs> 야, 너무 무섭다. 안 할게, 안 할게. 미안하다. 어. 아니, 안 웃겨도 돼. 상아야, 웃겨줘. 상아야. <laughs> 상아야, 웃겨줘. 상아야.
잠금장치를 하던 거야지.
상아야. 괜찮아.
와.
웃겨줘.
저요? 갑자기?
너 개그맨 아니지. 미안하다. 상아야, 웃겨줘.
예?
웃겨달라고.
아, 그만하세요, 진짜.
어? 한 번만 웃겨주라.
아이, 진짜 물 뿌려요.
어? 아, 미안하다 진짜. 한 번만.
아니, 지금 쉬고 있잖아요. 3일 전, 4일 전? 월요일 날인가 보다. 네, 월요일 날.
상아야, 웃겨줘.
예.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웃겨줘 제발. 어? 웃겨달라고.
일단 드세요, 일단. 일단 드세요.
아, 한 번만.
아니, 그만하세요.
<laughs> 야, 지금 때리려고 그런 거 같다. 상아야, 웃겨줘라.
저 먼저 올라가.
한 번만 웃겨줘.
아니, 저 먼저 올라갈게요.
아, 진짜 한 번만 웃겨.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왜냐면 저 배가 너무 아파갖고.
야, 한 번 웃겨줄 수 있잖아.
아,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어? 아, 야, 한 번 웃겨줘. 야, 한 번만 웃겨줘.
뭘 보여줘, 뭘 보여줘, 뭘 보여줘.
야, 한 번만 웃겨줘. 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다.
아, 누가 왔어?
이렇게 이거. 지인 왔다.
누가 와?
지인 왔다, 지인 왔다.
아. 상아 왔어?
예.
웃겨줘, 웃겨줘. 상아야. 상아야. 아.
누구나 꿈은 있잖아요. 아직 꿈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잠깐, 잠시 그냥 제 꿈을 그냥 조금 접어둔 것 뿐이에요. 그냥 언젠가는 TV에서 볼 날이 있겠죠. 혹시 제가 복귀하게 되면 그게 언제인지 모르겠지만은 열심히 할 거고 지켜봐 주세요.